아, 아, 뭐야. 안녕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.
죽자.
아! 어? 이게 수능 끝나고 브이로그 아니야? 딱?
그치, 이 상태. 이 상태, 이 상태.
이 상태. <laughs> 우리 앞으로 직진해야 되지.
네. 오늘 어땠어요?
오늘요?
네. <laughs> 은샘이가 살인자가 되는 위기를 갖고 있어요, 지금.
위기를 겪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죽을 것 같아. 아,
아.
이제 이거 내가 들어줄게. 나 이미 괜찮으니까.
아니, 너 안 괜찮아. 아, 고마워. 고마워.
소감? 솔직히 그냥 모의고사 쳤어.
아.
점수 나오면 한 번 수능 때 진짜 제대로 쳐야 될 기분이야.
<laughs> 인정.
<laughs>
마지막 기회 같음.
어, 맞아. 마지막 기회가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.
아.
근데 미안하지만 없어요.
없어요.
저렇게 인생도 끝.
<laughs> 아니, 아니야. 우리 괜찮게 쳤을 수 있어요.
그건 맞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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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난다.
와, 진심. 진짜 레전드다.
국어가 어땠냐면요.
죽을 맛이었죠?
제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평소보다 화장은 오 분 늦게 풀었고요.
아!
문학은 십 분 늦게 풀었어요.
야, 근데 이번 화작에 삼 번 몇 개 나왔어?
어? 삼 번?
어.
삼 번?
모르겠다.
니 홀수냐?
아니, 나 짝수.
어?
아! 짝수야?
어.
나 짝수.
삼 번? 기억이 안 나.
아니, 삼 번이 잘 안 나왔던 것 같아.
삼 번 많이 없었어.
맞지?
어.
어, 삼 번이 없어가지고. 감독관 이거, 야, 문제는 출제위 제정신인가 이거 싶어가지고.
오 번? 내가 그 연속된 거 개 많았는 거 같은데?
나 오 번이 연속됐어.
맞지?
이 번이랑.
아, 이 번 기억 안 나. 아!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시간을 보니까 이게 내가 보고 있는 게 맞나? 라는 생각?
맞아, 맞아, 맞아.
어? 왜 이러지?
이게 뭐지?
지금 비문학은 세 지문이나 남았는데
나 진짜 실력 발휘도 못하는 인간에다가
이게 뭐지? <laughs> 아니야.
진짜
우리 저는 제가 실전파인 줄 알았어요.
저도.
아니요. 그냥 연습하세요, 연습하는.
근데 그것도 <laughs> 진짜 연습해야 실전에서 진짜 못해.
죽고 싶다.
나 진짜 끝났잖아.
나 뭐부터 검색했는지 알아?
자살?
한강 물온도부터 진짜 검색했어.
<laughs> 나 진짜 데려가야 될 것 같아. 아,
자, 이제 안녕. 우리 힘듦. 바이.
갈게요.